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입니다. 이번에는 삼성에스디에스 볼게요. 삼성 SDS를 보기 앞서 삼성 SDS를 추천하거나 나쁘니까 손절하자 이런 거 차원에서 지금 방송을 올리는 게 아니고요. 혹시 삼성 SDS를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어디가 지지가 있고 뒤를 봤을 땐 어디 위쪽에서는 어디가 저항이 있는지 순전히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보자는 차원에서 올리는 거니까 이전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삼성에스디에스 볼게요. 먼저요, 삼성 SDS는 지금 현재 월봉을 보게 되면 이 흐름, 즉 2014년부터 쭉 내려오던 흐름이 작년 12월 기점으로 약간 수렴하는 형태에서 올해 약간 머리를 들어서 올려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다시피 고점이 낮아지다가 이렇게 머리를 조금 드는 형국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근데 지금 올려놨던 자리에서 뭔가가 밀려서 이 지지대, 그러니까 이 저항대가 지지대가 형성돼서 이렇게 온 게 아닐까, 이렇게 될 정도로 여기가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주봉을 보니까 흐름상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작년에 이렇게 굉장히 수렴을 하다가 결국에는 한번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렇게 지지와 저항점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이 자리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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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항에 부딪혔고요. 저항, 그리고 저항에 부딪혔고요. 저항에 부딪히면서 수렴하면서 좁혔죠. 그러다가 한번 올라가줬는데 지금 보시면 거래를 동반해서 올라갔었어요. 근데 다시 거래가 좀 줄면서 이렇게 밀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가격대 1번, 2번, 1번, 2번, 3번, 4번, 5번 이 가격대가 지지와 저항 교차하면서 형성된 자리 같아요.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자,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올라갈 거냐 말 거냐라고 기로점에 놓여 있는데 지금 현재 19만 3천원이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형성되면서 이렇게 멈춥니다. 되게 의미가 있는 자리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지지를 했다가 저항을 했다가 저항을 했다가 저항을 했다가 수렴을 굉장히 오랜 시간을 하면서 한번 올렸죠. 그런데 이제 거래가 좀 줄죠. 이렇게 거래가 줄면서 뭔가 옆으로 기는 모습이 나오죠. 그래서 올렸다가 지지 형태가 돼서 지금 며칠 여기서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갈 것이냐, 아니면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무엇인가 지지했던 자리가 이쪽으로 들어오면 얼마? 15, 16, 17로 들어와서 매물대가 있는 저항 구간에 들어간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대응 구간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비중을 줄이거나 좀 여기서 비중을 좀 줄이거나 손절을 하거나 뭐 이런 대응이 좀 되는 자리가 이 자리죠. 자, 그런 차원에서 보면 되게 중요한 자리고요. 현재 이런 자리니까 저점에서 치고 나갔던 자리를 오른쪽에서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추세선을. 자, 이렇게 저점이 이렇게 높아졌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수렴을 했죠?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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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들어간 구간이 분명히 보이죠. 누군가가 시장이 그래했던 누군가가 이 구간이 매집 구간이었다면 지금 여기서 거래가 한번 동반이 됐고 올라갔다면 그 다음에 거래가 좀 줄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돌아갈 가능성은 되게 높아진 구간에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틀어지면, 놀게 되면, 파동을 치게 되면 이 매물이 저항이 돼가지고 다시 꺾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삼성 SDS는 이 구간, 파동의 구간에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이 자리는 대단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가격을 보게 되면 전저점인 자리를 보면 얼마죠? 여기 15만 6천 원을 깨면 안 되겠죠. 그리고 흐름상을 보게 되면 어때요? 여기를 17만 원대를 깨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16만 원대쯤이 지지 형태에 있는 자리가 여기 빼곡하게 놓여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표현하기를 매물 지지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매물 지지. 그러니까 삼성 SDS는 지금 굉장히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황 대표한테 해보라 그러면 손절 짧게 잡고요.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워낙 손절이 짧으니까 이 구역에서는 접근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얘가 이기지 못하고 이 부분을 이기지 못하고 그래서 무엇인가 이렇게 파동을 치고 이렇게 황형광석에서 돈다. 즉 번호로 표시하게 되면은 31번, 32번께 논다 그러면 대응할 것 같습니다. 왠지 저는 이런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한번 바라보고요. 그러면 올라갔던 자리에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 거래가 좀 있었잖아요. 여기가 25만원대. 여기가 관건이 되겠죠. 만약에 이게 살려난다면 이렇게 43, 44, 45만 이어지고, 근데 만약에 얘가 못 이기면 이 밑으로 들어오겠죠. 그럼 이렇게 쳐져 버리면 이걸 지지는 저항으로 바뀌었다고 생각하고 대응할 것 같아요. 비중을 줄이거나 잘라버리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황 대표가 대응할 때는 뭐 두렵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주식은 손절을, 아니, 이 게임의 속성은 어차피 질 수도 있잖아요. 그걸 감수하게 들어간다면 기준 있는 매매 입장에서 보면은 이런 기준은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아래폭은 있지만 이 부분에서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이렇게 판단이 돼요. 신규 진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여기 저점이니까 여기 좀 잡고 요 부근 17만 5천 원 요 부분에서 지지하는 형태가 나온다면 한번 접근해 볼 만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대표님 지금 19만 원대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조금 비쌉니다. 그렇죠? 이거 좀 기다려 보는 거죠. 차라리 이런 건 아시겠지만은 이 자리 25만 원 교차했을 때 오히려 이런 데서 가속도 붙죠. 이런 데서. 왜냐면 저항대가 별로 없죠. 이렇게 되면 여기 하나 저항대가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데는 여기서 만약에 그렇게 간다면 여기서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뚫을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죠. 그래서 다음에 올라오게 되면 이 25만 원대는 엄청 의미가 있을 거예요. 여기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25만 원대. 그래서 위쪽에서는 25만 원대가 보이고 아래쪽에서는 17만 원대가 보이니까 손절이 굉장히 짧아지잖아요. 해볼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준 있는 매매는 이런 차원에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제가 이 종목을 추천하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판단을 잘 해보셔서 대응, 즉 신규 진입 노리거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조금 놓친 부분이 있나 checking point로 이 방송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목 추천하는 거 아니니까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얘기 드리고요. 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의 황철중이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